어, 저 윤프로님은 어, 춤을 언제 시작을 하게 됐었나요?
네. 저는 주부가 된 이후에 한 삼십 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요.
삼십 대 초반?
네. 우연히 문화센터에서 어, 라틴 댄스 강사이신 아가씨 선생님을 보고 반해가지고 나도 저 직업을 한번 가져봐야 되겠다고 가슴에 훅 들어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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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아주머니가 아가씨 선생님을 보고 반해서
네. 네. 네.
나도 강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음, 네, 네.
아, 뭐 취미로 배우는 거 말고 강사를 하겠다는 생각을 하셨다고요?
네, 네. 처음부터 저는 네, 그렇게 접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아, 네. 그래서 강사 코스를 밟았나요?
네, 네. 일 년을 정말 열심히, 너무 열심히 어, 레슨 받으러 다닌 나머지 교통사고를 두 번씩 나면서
음, 네. 네. 학원 가다가?
네네, 졸음운전 <laughs> 뭐 나름 그렇게.
네. 아, 선생님들 걱정 많이 끼쳤네요. 어, 선생님들한테 사랑 많이 받았겠습니다.
근데 뭐 항상 네, 배우는 선생님들한테는 열심히 하는 학생으로 보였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아, 살면서 이렇게 내 가슴을 뜨겁게 하는 음, 이것도 운동이잖아요.
네. 아, 네. 그건 저도 알 것 같아요. 네.
춤이지만 어, 운동이 있었나 할 정도로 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네. 아, 라틴 댄스의 매력에 빠지셨다는 거죠.
네. 네.
그 라틴 댄스 선생님 제가 알기로도 굉장히 그 시대에 어, 훌륭한 어, 전문 선수를 거쳤던 선생님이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뭐 탑도 해보신 훌륭한 선생님인 걸 알고 있는데 그걸 가까이서 보면 얼마나 아, 아름답고 멋있, 멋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어, 그렇게 멋진 춤을 추고 싶었다. 그리고 강사를 하고 싶었다.
음, 네.
아, 그런 계기였군요. 어, 그러면 저를 만나게 된 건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됐어요?
아, 제가 근 십 년 가까이 강사로만 너무 강사를 하는 것도 누군가를 지도해 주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일이었는데 한 십 년 이상 시간이 흐르니까 누구를 지도하는 거 말고 나도 좀 내 안에 있는 무언가를 표출해보고 싶은, 춤으로 그거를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그 욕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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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욕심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치는 것보다는 그동안 가르치는 거는 많이 했으니 무대에서 나도 한번 저 젊은 이십 대 그, 어, 선수들처럼 그렇게 한번 나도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너무 들어서 본격적으로 어, 어디 파트너 선생님이 계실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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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분이라도 파트너 선생님이 계시다면 정말 열심히 그 선생님하고 맞춰가지고 대회를 뛰어보고 싶다는 그 마음에 열심히 찾아 헤매던 중에 눈이 오던 어느 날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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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떤 선생님이 어, 파트너를 새로 찾으신다고.
파트너를 찾는다. 음.
네.
그게 저였군요.
네네.
뭐 저는 프로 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어, 라틴 댄스를 꽤 오랫동안 했었고, 어, 모던 댄스를 배우기 위해서 열심히 모던 댄스를 하고 있는데 라틴 댄스를 아마추어 선수까지는 했었습니다.
네.
어, 근데 저하고 했던 선수가 너무 어린 선수였고요.
네.
어, 저는 좀 나이가 많, 많으니까 어린 선수하고 나는 프로를 해야 될 나이인데, 어, 어린 학생, 솔직히 말하면 초등학교 육 학년하고 아마추어를 뛰, 뛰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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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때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 저는 삼십 대 중반이었고요.
네. 파트너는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군요.
네, 초등학교 육 학년하고 뛸 수 있는 건 아마추어, <laughs> 일반부, 제가 초등부를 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음, 네. <laughs>
<laughs> 네, 그랬었는데 프로 선수를, 어, 그때 당시에는 좀 나이 많은 선생님들이 프로를 많이 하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어, 제가 프로를 뛰면은 그림이 괜찮았었어요.
음, 네. 네, 네, 네.
그런데, 어, 적당한 좀 나이가 있는 파트너를 만나고 싶지만 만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꿈을 접어야만 했었어요.
음,
어, 그리고, 어, 동호인처럼 강사 생활하면서 열심히 춤을 즐기고 있었는데, 어, 어떤 계기로 모던 댄스를 배우고 있을 때, 아, 라틴을 좀 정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네.
프로 선수를 하고 나서 모던에 집중하고 또 모던 프로도 뛰어야겠다.
음, 음.
저는 그런 꿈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힘든 걸 하려고 해 하고 이해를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입으로 꺼내지는 않고 제 마음속으로 있었어요.
네.
제가 대회 뛰고 싶은데 그래서 춤을 좀 출 줄 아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많이 물어봤어요. 어, 춤을 열심히 배우고 있고 춤을 잘 추시는데 춤을 더 잘 추려면 시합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랑 한번 해볼래요?
네, 네.
네, 그러면 여성분들이 많이 그렇습니다. 아우, 저는 실력도 안 되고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아요 라고. 아니, 열심히 배우고 계시잖아요. 근데 대회를 뛰면 더 춤이 빨리 늘 건데, 예, 그렇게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근데 생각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계속 거절만 받았습니다.
음.
어. 뭐 제가 시합을 뛰자고 한 분들이 뭐 젊은 아가씨들도 아니고 학생들도 아니고, 어, 저는 취미로 하는 분들 중에서 찾았었어요.
네, 수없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다 저보다 연상이었을 것이고, 어, 그런데, 어, 그런 마인드들이 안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도, 어, 찾질 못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 정말 천사같이 아름다운 윤프로님께서 등장하셨죠.
음.
어, 천사같이 아름다운 건, 어, 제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왔다라는 게, 예, 너무 아름답게 보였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어, 윤프로는 무대에 한번 서보는 게 꿈이었었잖아요.
아, 저는 정말 꿈이었습니다.
네. 늘 그 여, 여성분들을 잡고 본인이 남자 스텝도 하고 여여 커플로, 어, 여여 커플로는 무대에 서기가 그러니까, 아, 그냥 학원에서 추는 춤으로, 어, 만족해야만 했었을 건데, 어, 남녀, 어, 커플로 해서 정식 그 시합이라는 무대 또는 공연 무대 이런 걸 서보고 싶었다는 말을 저한테 할 때 저는 무척 반가웠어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잘 걸렸다. 음, 나랑 한번 해보자. 나도 그게 꿈입니다.
네, 네.
그런데 프로까지 할 줄은 몰랐을 거예요. 저는 프로, 제가 프로가 꿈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처음에 시합을 준비했던 거는 라틴 이 종목, 삼 종목, 그러다 사 종목, 오 종목, 그리고 아마추어, 어, 일반부에서 아마추어를 뛰고 얼마 되지 않아서, 어, 프로를 그냥 데뷔를 했어요.
음, 네. 음, 네, 네.
왜냐면 나이가 많으니까 <laughs> 그리고 둘 다 선생이니까 프로 해도 되잖아요.
네, 네.
물론 뭐 성적이 뭐 잘 나오리라고 기대를 하는 건 아니고, 어, 열심히 하고 싶어서, 어, 저의 기량을 더 좀 끌어올리고 싶어서, 그리고 빨리 라틴을 저는 해치우고 싶었습니다.
네, 네. 음,
어, 모던 프로는 또 두 번째 꿈이기 때문에 두 번째 꿈을 가기 위해서는, 어, 나 라틴 프로 했다 하고 모던으로 가려고 했던 거죠.
네.
윤프로는 라틴밖에 하지 않았었어요.
네, 저는 모던을 전혀 생각지도 않고 그냥 늘 제 마음에는 라틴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라틴 파트너로 하고 있는데 제가, 저는 또 모던 파트너 할 만한 사람을 계속 옆에서 이렇게 주위에서 찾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한테 응원을 해줬죠.
네, 네.
어, 잘 찾아보시라고.
네.
그럼 제가 잘 못 찾고 있으니까 윤프로님이 저도 모던 배워볼래요 라고 어느 날 <laughs> 라틴만 좋아하시던 분이, 모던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던 분이, 예, 어떤 계기로 모던을 나도, 저도 배워볼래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대회를 선생님하고 만나서 대회 뛰기 시작한 게 사십 대잖아요. 저는, 저는 사십 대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뭐 강사를 하거나 보통, 어, 작은 학생들과 하는 무대라든가 이런 데서 쓰는 에너지와 대회에서 쓰는 에너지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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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 아주 야하거나 짧은 치마이거나 그런 노출이 많은 라틴 댄스복을 입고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 그 라틴 대회장을 다니다 보니까 어, 어느 때부턴가 모던 댄스를 추고 있는 선수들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네. 네. 음.
긴 치마에.
아, 의상이?
네네.
네.
어, 그 아주 긴 치마, 뭐 하체가 다 가려져 있는 긴 치마에 어, 우아한 그 상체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이 아 나도 그럴 나이가 좀 됐나 저것이 눈에 들어오는 나이가 됐구나 그런 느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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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그럴 나이가 됐구나라고 하는 거는, 어, 라틴 댄스밖에 모르던 분이, 어, 저하고 파트너를 하면서, 어, 모던 학원에서 라틴도 해야 했던 그 환경이 많은 분들이 라틴은 별로, 어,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없고, 어, 그렇게 왈츠를 열심히 추는 걸 봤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모두 왈츠를 추는 곳에서 우리만 라틴을 연습했었죠.
그래서 저, 네. 저 언니들은 왜 라틴이 뭐가 좋, 아니, 모던이 뭐가 좋다고 저렇게 열심히들 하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던, 어, 그 윤프로께서 어느 날 갑자기 의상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네,
어, 나도 저 드레스 한번 입어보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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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 네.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는, 어, 윤프로와 또 모던 일반부 종목 오 종목을 준비했고요.
네,
아마추어를 뛰었고, 어, 프로까지 뛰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어, 감사하지요.
감사합니까? 예. 감사한 사람이 하, 시합 그만 뛰고 싶다고 이제 나 좀 버려주라고 여러 번 저한테 그랬어요. 네.
수없이 많은 음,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 저는 저의 꿈을 이루고 싶은데 이, 이미 윤프로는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조금 힘들면 엄살이 무척 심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정합니다.
네. 지금 시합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행복합니다.
또 시합이 있고 시합을 준비하자고 하면, 예, 우리가 이렇게 사이가 좋은데 사이가 나빠져요. 원수 같아요. 예.
저는 그게 발전하는 음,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갈등 없이 발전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뭐 그런데 뭐 올해 들어서는 선생님이 사교 이렇게 어, 사교를 선생님이 배우시고 뭐 지도를 하시고 이렇게 새로운 또 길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 몹시 사교에 대해서 마음을 닫고 있었던 저로서는 어, 옆에서 이렇게 먼저 그 어, 사교로 뭔가 활동을 해가시는 선생님을 보면서 맞아 저럴 때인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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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중년이고 어, 그렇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 윤프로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윤프로는 난 저건 안 할 거야.
네, 네,
난 저거 싫어. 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호불호가 강합니다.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러냐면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네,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까? 나름 매력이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어, 라틴만 할 때는 모던을 하는 사람을 이해를 못하겠다고 재미없어 보인다고 하는데 해보면 재미 생긴다고 제가 얘기도 여러 번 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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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 해보니까 이제 좀 입장이 바뀌었어요.
네,
어, 라틴 댄스만 좋은 운동이 아니고 모던 댄스가 정말 좋은 운동이고, 어, 나이가 많아질수록 더 젊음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운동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모던 댄스를, 어, 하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할 정도로 참 괜찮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교는 또 늘 거부해왔는데, 어, 제가 먼저 사교를 입문해서 열심히 하고 있, 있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윤프로도 천천히 마음이 열렸던 것 같아요.
네.
사교를 배우지 않겠다고 하던.
아, 사실은 선생님 이거 유튜브를 찍는 거를 도와달라고 하셔서 이제 스텝을 배워보게 되면서 조금 마음이 열렸다고 해야 솔직한 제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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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 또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스텝을, 어, 일자를 배우면 파트너를 하지 않겠다고 하던, 예, 분이 <laughs> 일자를 지금 배우고 있어요. <laughs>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어, 이것도, 어, 많은 사람들이 즐거우니까, 어, 해봐라고 했고 정말 재밌다고 하는데, 아, 우리는 안 해보고 재미없게만 봤던 것 같아요.
네.
어, 해보고 모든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그 노령 인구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가장 치매와 어, 건강 증진에 어, 노화를 막는 가장 좋은 운동 첫 번째가 춤이라고 티비에서 얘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네. 네. 아, 티비에서?
네. 그래서 또 제가 어, 사교에 대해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마음을 많이 갖게 됐는데 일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 네.
어, 주변 분들한테도 그래서 춤이 가장 테니스보다 배드민턴보다 조깅보다도 어떤 것들보다도 춤이 가장 치매 예방에도 좋고 한다고 생로병사의 비밀에 나왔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아, 네네. 저도 한 몇 년 동안 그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요.
네. 아, 네네.
어, 노인들, 노인들에게 춤을 권장하는 그 정부 지원 사업이 있었어요.
네네. 음, 어르신들, 네네.
어, 어르신이죠, 맞아요.
네.
어르신이 춤을 배워요. 왜냐하면 춤을 추는 어르신들은 병원을 잘 가지를 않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라에서는 그 의료비가 많이 아껴지는 거예요.
그러시죠. 네.
그래서 춤을 추도록 권장을 해서, 어, 강사들을 섭외해서 강사들에게 그 워크숍 교육을 받고 어르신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네.
아, 저도 몇 년을 했는데, 그래서 어르신들을 모집을 하고 춤을 가르치는데, 제가 그때는 사교를 모르니까, 어, 왈츠 또는 뭐 라틴 댄스, 어, 뭐 메렝게 댄스도 조금 했었고 그랬는데, 어, 그분들에게 사교를 가르칠 걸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네. 네네. 음, 맞아요.
왜냐면 그분들에게 너무 어려운, 어, 댄스 스포츠는 하다가 아, 이게 내가 할 게 아닌가 하고 포기하게 되는데, 지루박 어때요? 어, 일단 걷는 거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좀 어려워도 해볼만 하니까 좀 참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사교를 제가 어, 가르쳐 보니까 어, 진작 사교를 가르쳐야 될 사람들이 많았구나.
네네. 음, 네네.
그분들에게 왜 내가 차차차를 하자고 설득을 했고 <laughs> 자이브를 해보자고 설득을 했을까.
네네.
사교를 가르쳐 달라고 할 때 아, 나도 빨리 사교를 배워서 사교를 가르쳤어야 됐는데 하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음, 네.
음, 아무튼 뭐 지루박 강의를 어, 모델이 되어주셔서 같이 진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뭐 앞으로 시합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고, 시합이 어, 있어도 우리가 뛸지 안 뛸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동안에 라틴 오 종목 프로 선수 그리고 모던 오 종목 프로 선수를 정말 힘들어도 꿋꿋이 참고, 어, 뛰어준 윤프로에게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즐거운 마음으로 배워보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우리가 두서가 없는, 어, 토크 방송 첫 촬영인데,
<laughs> 네. 어, 오늘 댄스 만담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 자리가 어색하지만 재밌네요. 그리고, 어, 다음에 좀 더 진솔한 얘기를, 어, 나누면서, 어, 댄스에 관련한, 어, 재밌는 이야기가 있으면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여기서 이야기를 마칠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둘이 정신 나간 거 아니야?